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공자에게서 배우는 실패없는 인생 원칙 4가지라는 주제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 삶이 이렇게 정체되어 있다, 막 고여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면 굉장히 초조해지죠. 사실 하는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시간만 막 흘러가는 거예요. 시간만 막 흘러가고, 막 연말이고, 이렇게 자꾸 나이 먹어도 되는 거야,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럴 때일수록 자기 자신을 한 번씩 점검해 보는 거 대단히 마음도 평안해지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자신한테 굉장히 유익한 일이 됩니다. 요즘 트렌드가 사실 이제 어떤 고대 철학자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우리의 영원한 베스트셀러 논어에 대한 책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출판계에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공자의 정말 트렌드에 맞춰서 <laughs> 공자의 명언 4가지를 우리가 한번 우리 일상에 적용해보는 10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뭔가를 이룬 사람은 지금도 배우고 있다. 자, 공자의 명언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평생 배워야 된다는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실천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단적인 이제 예를 이제 들어드리면, 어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데 부자는 여전히 경제 공부를 계속해요. 이미 부를 이루었는데도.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경제 신문 안 읽죠. 왜? 자기랑 관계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거를 어떤 분야에서건 뭔가 좀 이렇게 성취하고 뭔가 자기 걸로 만드는 사람들은 지금도 계속 배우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각자 도생이라고 이제 각자 사는 인생 맞긴 해요. 그런데 개인의 취향대로 아무리 산다고 해도 변하지 않는 인생 원칙은요, 좋은 인생은 늘 배우고 있는 인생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열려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하겠죠. 나는 늘 배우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일단 오픈 마인드라는 거잖아요. 나랑 전혀 다른 사고방식 가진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들을 보고 정말 저 사람 이상해가 아니고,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내 생각이랑 많이 다르네, 이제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이제 열려있는 마인드, 그리고 항상 배우려는 어떤 그런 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뭔가 이제 잘못됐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렇게 하니까 실패하는구나, 또 하나 배웠네. 바로 이런 마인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를 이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주고, 아예 그냥 실패하고 좌절하고 딱 거기서 끝나버린 어떤 그런 일들을, 그런 이제 그야말로 sad ending을 막아주는 거죠. 나 항상 배우는 사람이다. 이걸 우리가 원칙으로 갖고 가시자고요. 자, 공자의 명언 두 번째, 작은 실수는 가볍게 넘기는 게 낫다. 여러분들은 공감하십니까? 그렇죠.
그 공자께서 자신에 대해서는 혹독하게 반성하고 타인에게는 관대한 태도를 보여라 라고 이제 우리한테 이제 가르침을 주고 있어요. 그래야 남의 원한을 사는 일이 줄어든대요. 살면서 참 이게 맞는 얘기다라고 느끼는 대목이 많아요, 사실. 근데 이제 사실 거꾸로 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기한테는 관대하고 남한테는 정말 인색한 거예요. 자기가 이제 어떤 실수를 저질러 놓고 바쁘니까 뭐 어떻습니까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하면서 남들한테는 정말 인색한 그런 어떤 상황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방송에서 같이 연습한 거 중에 대표적인 거 뭐 있어요? 그럴 수도 있지라는 얘기 했었잖아요. 이제 그걸 써야 된다는 거죠. 사실 세상 일 중에서 절대 안 되는 게 뭐가 있겠어요. 어쩜 저럴 수가 너무 이상하다. 이럴 일이 따지고 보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스스로에 대해서는 이제 엄격한 원칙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이게 남한테는 작은 일에 관대하고 뭐 내 스스로한테는 좀 엄격하자라고 근데 그 의미를 우리가 잘 새겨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매일 6시 일어나서 공부하자, 일하자, 운동하자. 근데 못 지켰어요. 6시 일어나서 공부하고 뭐 운동하는 거를. 그러면 그래. 또 실패해도 다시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으로 실패한 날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또 하게 하고 또 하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걸 못 지켰다고 나는 엉망이야, 나는 루저야, 내가 그렇지 뭐, 하지 마, 막 이렇게 하는 거는 나 스스로에 대해서 엄격한 원칙이 아니라 그냥 나를 비난하는 거죠, 사실. 그래서 이런 거에 우리가 헷갈리면 안 돼요. 문제는 타인이에요. 타인의 작은 실수를 가볍게 넘기는 거. 이게 굉장히 이제 그 공자께서도 강조한 말씀인데 어떤 효과를 갖고 오느냐. 예를 들어서 늦게 와요. 친구가 약속 시간에 항상. 그런데 약속을 7시까지 했으면 친구는 분명히 7시 반에 올 거예요. 항상 그래 왔으니까. 그러면 그렇게 내가 친구를 만나서 쟤는 분명히 30분 정도 늦게 올 테니까 그동안 뭔가 할 거를 미리 생각해서 편안한 장소에다 약속을 해야 되는 거예요. 30분 동안 난 그동안 뭔가 일을 하고 있자. 뭐 읽고 있던 책을 갖고 가서 마저 읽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도 내가 스트레스 안 받죠. 그리고 이제 꼭 그렇게 늦는 친구들하고는요, 길에서 만나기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만나서 밥 먹기로 하면 안 돼요. 만나자, 배고픈데 늦게 와서 밥을 늦게 먹으면 더 짜증이 나니까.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일을 사전에 딱 차단하는 거. 이게 바로 남들한테 작은 실수에 좀 이렇게 관대한 사람들의 어떤 이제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이제 뭐 데드라인을 잘 안 지키는 거래처, 뭐 후배 마찬가지예요. 난 성격이 급하고 완벽주의적 성향이 강해요. 일이 착착착 안 돌아가면 막 돌아버리려고 해요. 근데 그런 성격은 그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자기 발에 걸려서 이렇게 넘어지게 하기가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내 발에, 그런 성격 때문에 내가 내 발에 안 넘어지려면, 아, 저 사람은 데드라인에 대해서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구나. 그러면 이제 금요일까지 하면 될 일을 갖다가 그 사람한테 이제 화요일까지 하는 거로 이제 어차피 데드라인 안 지킬 거니까 미리 땡겨서 내가 이제 요청하거나 이제 이런 어떤 요령들을 발휘하는 거, 좀 여유 있게 어떤 그런 요령들을 쓰는 게 바로 이제 진정한 의미의 작은 실수는 이제 가볍게 넘기고 내가 전략을 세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세 번째, 공자의 명언 세 번째, 작은 이익을 따르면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심심치 않게 이것도 우리가 하고 있는 실수예요, 사실. 아주 사소한 예를 들어볼게요. 이제 밥값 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 남의 도움 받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밥값 안 내는 거를 막 좋아하고, 어떻게 이제 오늘 막 이렇게 딴짓 해가지고 내가 밥값 안 냈어. 그러면 운 좋았다, 얻어먹었다고 신나하는 사람은요, 남의 도움을 받기 상대적으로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남의 도움이라는 게 사실 내가 밥 한 끼 사는 것보다 크기가 쉽잖아요. 더 커다란 일이지 그 밥값보다 작은 일이겠냐고요. 근데 이제 사업을 하거나 직장생활을 할 때, 어떤 이제 그런 내가 밥 사고 도움을 받고 하는 걸 잘 요령 있게 자기 분수에 물론 맞춰서 요령 있게 이거를 실천하면요, 결정적인 상황에서 더 큰 이익으로 돌아옵니다. 평소에 밥이든 커피든 뭐 어쨌든 내가 한 번씩 사고, 뭐 곤란해진 타 부서 동료를 팔 걷어붙이고 도와주고, 아니면 내가 가진 정보를 막 나눠주는 거, 이걸 습관으로 하면 결국 그게 이제 몇 배가 돼서 나한테 돌아온다는 거예요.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뭔가 하면요, 내 능력 안에서만 해야 됩니다. 벅차게 이거 하다가 부작용 생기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작은 이익, 그렇게 막 눈앞에 막 그 당장 있는 요만한 이익에 연연하지 않아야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사용하지 못하는데 똑똑한들 무슨 소용인가 라고 하셨어요. 한마디로 이제 알고만 있으면 소용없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는 안다는 거랑 행동한다는 거랑 동일한 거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알고 있으면 그걸 행동하지 않아도 난 이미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지난번에 어떤 이제 기업에 가서 강의를 하는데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질문 있으시면 이제 해주세요 라고 이제 맨 마지막에 해요, 제가. 그러면 근데 그 회사에서는 대표이사가 손을 딱 들고 질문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강사님이 하신 얘기 정말 사실 다 아는 얘기인데 이 행동 실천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실천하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이제 대표이사님께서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대표이사님 그거는요, 아는 게 아닙니다. 실천을 해야, 행동을 해야 그걸 비로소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알지 못하고, 지금 우리가 실천하고 있지 않다는 거는 우리 회사의 어떤 그런 문화들이 없다는 거, 실천하고 있지 않다는 거는 직원들이 다 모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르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헷갈리지 않아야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대표적으로 뭐 부모 공경, 뭐 이웃사랑 이런 거 얘기 나오잖아요. 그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근데 실천을 안 해요? 그럼 그 사람은 진정으로 안다고 할 수 없는 거죠. 그 막 임원 방에, 기업의 임원 방에 막 그 온갖 인문학 책이 막 가득 쌓여 있어요. 그리고 막 그걸 매일매일 읽어요. 그런데 말끝마다 직원들한테 무례하고 뭐 불법, 탈법 이런 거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한다면 그 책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 책을 읽었다고 할 수 없는 거죠, 사실. 극단적으로 표현해서 그렇지 우리는 누구나 다 그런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인트는 뭘까요? 뭘 듣고 보고 공부하는 거 정말 좋은 일인데요. 지금부터 이제 그 비중을 우리가 잘 이제 균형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그 방송을 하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도 나는 얼마나 실천하고 있냐, 이걸 이제 매일매일 제가 반성을 해요. 저도. 예를 들어서 대화법에 대해서 이제 방송한 걸 여러분들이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메모했어요. 그러면 당장 한두 개만 오늘 써먹어야지 라고 작정하면서 동료들한테 뭐 칭찬하고 자존감을 높여줘 보고 이런 걸 해봤더니 정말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것 같아 라고 실천하는 그 비중이 강의를 듣는 비중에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강의를 오늘 뭐 몇 개를 들었어. 이거는 나를 절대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들어서 실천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듣는 거, 보는 거, 읽는 거랑 실제로 실천하는 거랑 이렇게 세트로 같이 움직여야 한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좀 더 맞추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성장하시는데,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듣고 이제 배운 어떤 그런데 에너지를 쏟고 시간을 들인 거에 어떤 아웃풋을 좀 더 효율적으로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조건 오늘 이제 듣고 공부한 거 오늘 바로 실천하자. 요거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이렇게 마음에 새기고 실제로 액션 하시면 대단히 유익한 10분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